자, 마셔. 슈룹 슈룹 슈룹. 슈룹 슈룹 슈룹. 슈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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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룹.
<laughs> 진짜 토할 거야. 진심으로 토할 거야.
슈룹?
슈룹?
침 닦아요.
슈룹?
슈룹? 슈룹?
네.
뭐야 이게?
네, 오늘도
흘리지 마.
슈룹, 슈룹, 슈룹.
슈룹 닦아. 슈룹 슈룹.
아, 그만해.
네. 오늘도 정신없는 유튜브 무비건조 돌아왔습니다.
아, 미치겠다.
와.
아,
오늘 또 소개해드릴 작품은 슈룹이죠?
슈룹.
슈룹? 네.
슈룹.
네.
저 처음 알았어요. 이거 슈룹 뜻.
무슨 뜻이에요?
그 조선시대의 우산을 뜻하는 용어래요.
우산. 우산.
아, 그럼 조선시대에는 아우 이보게나 슈룹 가져오게 뭐 이렇게 하면 슈룹
우산,
그렇겠죠?
슈룹 슈룹 이러면서.
근데 그런 말을 하기 전에 사실 용어를 잘 안 썼을 것 같아. 이미 비가 오면 딱 대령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여기서도 그 중전이 이렇게 딱 걸어가는데 옆에서 이렇게 궁녀가 이렇게 슈룹을 이렇게 딱 씌워주는데 궁녀는 쫄딱 다 맞고 그 중전만 이렇게 딱 이렇게 그 슈룹 안에 있더라고.
슈룹을.
그 장면 뭔가 좀 연상이 되죠.
맞아. 나도 어렸을 때 그 초등학교에서 비가 오면 늘 어머니가 슈룹을 가지고 오셨어요.
<laughs> 아, 네. <laughs>
아니, 나는 최근에 기억나는 거는 이렇게 나라의 리더께서 이렇게 해외 방문했다가 계단을 올라가시는데 이렇게 영부인의 손을 잡고 가는데 우산을 혼자 쓰고 있더라.
네네. 연상이 되죠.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왜 저걸 혼자 손을 잡고 있는데 왜 우산을 자기가 쓰고 있을까?
쫄딱 맞으시는 그,
약간 그 궁금함?
그래요.
우리가 되게 싫어하는 게 누가 우산 씌워준다고 가는데 자기한테 다 땡겨가지고 나 여기 다 젖을 때 있잖아.
그런 장면은 약간 멜로 영화에서나 가능한 장면이지. 그러니까는 상대를 씌워주기 위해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사람을 씌워주기 위해서 해서 자기는 쫄딱 젖으면서도
그치.
자기가 젖어야지.
씌워주는. 그치, 자기가 젖어야지.
자기가 젖어야 되는 건데 항상 남이 젖어.
<laughs> 근데 그거는
우리 오프닝 너무 정치적인데.
그런가요?
아니 뭐 우리 정치적인 이야기를 한 게 아니에요.
슈룹 얘기입니다.
우리는 그냥 아, 우산을 저렇게 자기가 쓰고 갈 수도 있구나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우산의 어떤 그 비율, 황금 비율 이런 거에 대해서 슈룹?
그쵸, 그치.
네, 얘기를 해봤습니다.
너.
9.1% 2회가.
야, 시청률 엄청 잘 나오는
네.
잘
거다.
아, 진짜 김혜수 파워가 있는 것 같아요.
나왔어요.
영화 보면서도 이 중심의 모든 이야기들을 멱살 잡고 끌고 가는 그 주체가 김혜수이기도 하고 정말 이 나이에도 대항 대비 마마 역할할 나이에도 여전히 중전을 하시는 김혜수님께 박수를.
네.
멋져.
중전마마 임화령 역할로 나오죠.
네. 네. 절 한번 하시죠.
아, 저는 근데 뭐, 그러니까 김혜수 배우랑 메신저로 이제 소통을 하는 사이니까.
중전. 네. <laughs>
음악 캠프.
메신저로 소통을 해?
오.
아, 그럼요.
무슨 메신저?
메신저?
무슨 메신저?
카카오 말고?
그 메신저 중에 하나.
하이텔?
카톡 안 돼서 답답했겠다.
<laughs>
<laughs>
유니텔 아니야, 유니텔?
메신저로 이제 소통을 하는 사이니까. 예, 그러니까 조금 이제 다르다.
네, 네. 뭐 그래서 뭐 뭐가
뭐가 달라?
뭐가 달라?
달라요?
아.
영화인 아니라고?
아, 그냥 다른 거지 뭘 그렇게 말해.
네,
설명 비싸니까 뭐가 다르지?
아니 근데 음악 관련해서 얘기하자면, 그러니까 뭐 다른 얘기인데 김혜수 배우가 음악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고 음악도 정말 많이 아시고 음악 강좌 같은 걸 들으러 가세요.
네. 맞아요. 네.
어,
심지어 찾아서.
아니, 제가 이제 분홍신이 나왔을 때 되게 옛날이다. 그 호령아 분홍신 나왔을 때 김혜수 배우랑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인터뷰 끝나고 막 음악 얘기 같은 거 하는데 디페시 모드를 되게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네. 네.
근데 디페시 모드는 그 즈음까지만 해도 정말 힙한 사람들만 아는 그런 정말 밴드였잖아요.
네, 네. 가장 힙한.
그래서 디페시 모드? 나랑 영혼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 그리고 김혜수 배우는 글도 잘 쓰고요. 그 김혜수 배우가 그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에 대해서 쓴 글이 있어요. 그걸 보면서 야, 글도 잘 쓰시고 그리고 음악도 좋아하시고 그리고 음악 강좌까지 들어가시고 그 강좌를 진행하는 그 형님이 있는데 그 형님이랑 내가 또 친해요.
말도 잘하고.
그 오마카세 먹는 사이?
아, 그 형님.
네.
이 인맥
아니, 근데,
근데 저도 김혜수 배우를
왕이야. 다 친해.
네.
예전부터 정말 그 드라마 때부터 좋아했죠. 특히나 그 359 그리고 순심이가 그렇습니다. 사실 그 한국 드라마 역사를 봤을 때 정말 그 계속 성공의 길만 걸어온 사람은 정말 두 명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김희애, 김혜수. 근데 이 두 배우 공통점이 처음에 데뷔를 했을 때, 등장을 했을 때 그 나이 그대로 나이 든 연기까지 쭉 갔어요.
맞아. 그러니까 top of top.
그러니까 예를 들면 김희애 배우 같은 경우만 해도 그 김희애 배우의 그 중년 역할을 맡을 다른 탤런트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김희애 배우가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그냥 쭉 김희애 씨가 그 분장을 해가면서 다 했죠. 그리고 순심의 그 김혜수 씨도 그래요. 사실은 그 나이가 들어가면서 다른 분이 역할을 맡거나 했어야 되는데 거의 뭐 20, 30년의 세월을 10대 당시 10대 배우였던 김혜수 배우가 쭉 연기했다.
김혜수 배우가 1985년에 데뷔했어요. 그 마일로 광고.
그쵸.
생각나죠?
아, 마일로.
네. 근데 그때 태권 소녀?
맞아, 태권도.
근데 제가 또
실제로 태권도를 해가지고 발탁이 돼서.
예전에 그 신촌에 JFK라는 카페에서 일했거든요. 거기 사장 형이 있어요.
일을 하셨구나.
네네.
아르바이트.
그 사장 형이 김혜수 배우랑 초등학교 동창입니다.
아, 인맥 자랑 또.
아, 연결이 돼?
<laughs>
아, 진짜.
아니, 그 정도로 친분이 있으면 이 자리에 모셨어야지.
여기 자리, 도대체 인맥 자랑 언제까지 할 거야?
모시지도 못하는 인맥은 인맥이 아니야.
이거는 인맥.
진짜 내가 다음에 슈룹 씌워주나 봐라.
진짜 인맥이란 거는 지금 전화해서 아, 잠깐 나오실래요? 그러면 달려오는 거야.
이제 전화 연결 정도는 할 수
아, 근데
그치.
있어야지.
원래 초등학교 때부터 태권도 그리고 너무너무 예쁜 아이로 엄청 유명했대요.
엄청 책받침.
책받침 여신이었잖아.
아니, 그리고 있었잖아.
그거는
하이틴이랑 그 잡지 모델이었잖아, 계속. 근데 진짜 그때로부터 37년 정도 된 거죠. 85년에 데뷔했으니까. 탑을 한 번도 놓치지 않았고 그 탑의 자리에서 계속 자기의 어떤 그 영향력을 갱신하는 사람.
그렇죠.
그러니까 늘 새로운 어떤 그 전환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아까 분홍신 얘기도 했지만 그때도 배우로서는 어떤 연기력으로 어떤 부분에 있어서 김혜수에게 뭐가 필요할까 이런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작품으로 딱 이렇게 계속 보여주는 거. 그리고 흥행으로 흥행력이 있는 배우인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는 막 그런 거 있잖아. 한석규 배우랑 나왔던 닥터봉 막 이런 거, 신라의 달밤 이런 코믹 같은 것들도 장르로 가져가고, 그리고 또 이제 막 최동훈 감독이랑 같이 하면서 진짜 완전 정마당 캐릭터로 완전 이제 정점 찍었죠. 그런 식으로 언제든 새로운 어떤 그 점을 찍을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있는 한국에서는 뭐 진짜 그러니까 비교 불가? 비교 불가의 캐릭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번엔 그런데 또 사극으로만 한정하면 20년 만에 사극 복귀작이다.
그쵸.
그러니까 또
네.
장희빈.
기대감이 있죠.
아, 그런가?
장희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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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장희빈을 하고 지금 이제 그 한복을 입은 건 진짜 20년 만인 건 거죠.
거의 20년. 그죠.
네.
예.
네, 그래서 슈룹에서도 거의 이제 그 중전마마 임화령인데, 사실은 요즘 사극들은 좀 젊은 이제 그 뭐 왕세자 그런 사람들의 각축전인 그런 퓨전 사극들이 많았었잖아요. 여기는 이게 진짜 그 스카이캐슬의 조선시대판?
어쨌든 교육에 대한 얘기죠. 그렇죠. 예, 교육에 대한.
그러니까 어쨌든 그 왕의 자리 하나를 놓고 각축전을 벌이는 어떤 상황이 펼쳐져 있는데 중전한테 5명의 아들이 있는 거야. 근데 제일 왕이 될 것 같은 그 아이가 건강상의 문제로 위기에 빠지면서 나머지 아이들 중에 한 명을 책봉하기 위해서 교육의 열을 올리는 뭐 마치 강남 8학군 아니면 이제 그 스카이캐슬의 엄마 같은 본인이 직접 막 배워가지고 애들 가리키는 그런 정도의 역할을 하는 이 엄마, 되게 현대적인 그 중전이죠. 그 역할을 하는 건 거죠.
아, 그런데 진짜 그 포스터가 너무 예쁘더라.
포스타?
포스타?
<laughs>
자, 참고로 영문과 출신입니다.
네.
<laughs> 이 중전 마마께서 자신의 아들에게 이렇게 슈룹을 씌워주고 있는 그 포스터인데 포스터 자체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슈룹. 네, 슈룹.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포스터만 딱 봐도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이게 한국의 교육열이 어디서 나왔는가 이런
네. 어디서 나왔나요?
무슨 얘기야?
<laughs>
<laughs> 슈룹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를테면 이런 약간 본격적인 사극, 이제 요즘 사극을 잘 안 만들어요. 저는 근데 사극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진짜 저는 진짜 강수연 씨가 나왔던 그 사극이 뭐였더라?
네. 여인천.
여인천하 같은 그 뭔가
여행천하.
암투.
암투, 궁정의 암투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나는. 그래서 누가 황후가 될 것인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 막 자신의 편을 포섭하고 싸우고 막 뭐 사약 보내고 저는 사약 마시는 연기가 너무 좋아. <laughs>
아니, 그래서 이 마지막 장면이 꼭 이렇게 그 얼굴빵으로 끝나잖아, 사극은.
여인천하는 언제나 이걸로 끝났었지.
맞아.
그거 도지연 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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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메야? 뭐 이런.
왜요?
근데 최근에는 사극이 사실은 이제 보는 시청자들이 좀 줄어들기도 했고 사극이 돈도 많이 들고 사극은 에피소드가 너무 많이 가야 돼. 옛날처럼 막 100회 이렇게 가야 되는 것들이 많으니까 요즘 젊은 배우들도 그런 걸 잘 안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NHK 사극이 아직도 하고 있고 사극이 한 번 시작하면 그건 1년 정도를 해요, 하나를. 근데 젊은 배우들이 자신의 연기력을 인정받기 위해서 NHK 사극의 주인공이 되면 거의 경사처럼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사극이라는 거는 현대어를 쓰지 않고 어떤 정형화된 그런 연기가 이제 패턴이 있는 거지만 그 안에서 또 뭔가 감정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 배우들은 정말 긴 사극을 해봐야 저는 어떤 그 시대극에 대한 즐거움 같은 거라든지 혹은 자신의 숨겨졌던 연기력을 잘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극이 다시 OTT가 특히 사극을 좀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아니 근데 그런 정통 사극보다는 사실 슈룹은 좀 요즘 이제 그 트렌디하게 만드는 퓨전 사극의 형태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좀 새로운 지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기존의 사극에 비해서는. 그래서 김혜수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특유의 그 에너지? 이런 것들이 좀 그러니까 이 역할에 필요했고 예전에 했던 장희빈과도 지금 완전히 달라진 톤의 연기를 보여주고 있는 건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 슈룹은 아직 2회까지 안 해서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좀 흥미진진하다라는 말을 남기면서 오늘의 무비건조는 이렇게 지금도 여전히 중전마마를 연기하고 있는 김혜수의 띵작 베스트 4를 우리가 한번 꼽아보면 좋을 것
네. 네.
예.
같습니다. 와, 네.
네.
근데 이거 순서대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사랑.
네, 첫사랑부터 가죠. 네.
나부터 가는 거야?
네.
나는 항상 첫 순위였던 적이 없는데. 아, 제가 정말 저는 93년도에 이명세 감독이 만든 이명세 감독님의 이를테면 초창기 영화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죠. 첫사랑입니다. 제가 골라온 영화는. 근데 이 영화로 이제 김혜수 배우가 이제 14회 청룡영화상 여우주연상을 받았어요. 그러니까는 당시 굉장히 사실 어린 나이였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어린 나이에 그 당시에는 상을 그렇게 큰 상을 주지 않았어. 왜냐하면 요즘은 약간 젊은 배우들한테 막 대상도 주고 이러는데 저 막 90년대까지만 해도 대상은 언제나 좀 뭐라고 해야지?
경력이 있는 배우들.
경력이 있는 배우들이 받는 거였어요.
네.
근데 저 당시 김혜수 씨는 14회 청룡영화상 여우주연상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짝이라는 드라마로 또 연기대상도 받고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아 정말
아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김혜수 씨의 또 연기죠, 짝.
놀라운. 저는 이제 김혜수라는 배우의 전체 경력을 한 세 가지 단계로 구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는 80년대 10대
네.
아역 시절.
하이틴 아역 스타 시절이야. 그때는 정말 많은 책받침이 있었죠. 우리가 이상아 씨 책받침도 했었고, 뭐 김혜선 책받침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 당시에도 누가 봐도 김혜수 씨의 그 얼굴이 갖고 있는 되게 현대적인 매력 같은 거 있잖아.
브룩실즈. 음.
그 이전에 되게 없던 페이스였어요. 김혜수 씨 페이스는.
그러니까 나는 그때 당시에 사실 김혜수 씨가 좋긴 좋았는데 이상아 씨.
음.
좋아했었어.
왜냐면 이상아 씨네 가족이랑 우리 가족이랑 친했어.
아,
이건 또 뭐야? 잠깐만. Oh my God.
어, 진짜?
아, 진짜 피곤하다.
진짜야.
<laughs>
진짜야.
야,
진짜야.
뭐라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상아 누나한테 친동생인데 친동생이 날 진짜 귀여워했어.
슈룹 가져와, 슈룹으로 좀 때려야겠다. 아,
아 진짜.
근데 이상아 배우 진짜 예뻤어.
진짜 거짓말까지 하네.
야,
아, 진짜.
나는 김혜수 씨랑 고향이 같아. <laughs>
그만해. <laughs>
아니, 근데 아역 시절에 김혜수 씨 인기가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아, 피곤하다. 아, 피곤해.
그거는 뭐 기억이 지금도
네.
그래서
너무.
생각나요.
지금은 일종의 이제 그 이후로 영화계로 옮겨간 두 번째 이게 세 번째 단계가 있었는데 그 전에 이제 드라마 주연을 하거나 아니면 충무로의 아주 작은 영화들에 출연을 하면서 또 이제 배우로서의 어떤 자신의 어떤 기본기 같은 걸 쌓아오던 과정이 있었는데 그걸 저는 이기라고 생각하는데 그 가장 대표적인 작품이 저는 이명세
음. 음.
네, 그렇죠.
감독님의 첫사랑이라는 영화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이게 어떤 얘기하면 김혜수 씨가 이제 지방 미대 1학년 영신이라는 캐릭터로 나옵니다.
네.
근데 어느 날 그녀가 속한 연극반 출연자로 초빙되어 온 송영창 씨가 연기하는 창웅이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네.
골초, 그 당시 뭐 연극반 연출자면 다 골초에 막 정말 정말 여자 무시하고 막 이런 캐릭터란 말이야.
배려라고는 없어. <laughs> 맞아요.
근데 처음에는 영신도 되게 싫었는데 어느 순간 첫사랑의 마음을 갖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명세 감독님이 어떤 감독님입니까? 이분은 한국 영화 역사상 최고의 비주얼리스트 중 한 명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후의 영화들도 그렇지만 이 첫사랑이라는 영화는 정말 그냥 한 소녀가 어떤 남성에게 첫사랑이라는 감정을 품기 시작한 그 감정 자체를 비주얼로 표현을 해내요.
음.
그래서 지금처럼 CG가 있던 시절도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온갖 수많은 아날로그 효과라든지 이런 거를 등장시켜서 이를테면 그 영신이라는 캐릭터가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너무 첫사랑의 기운에 가득한가.
너무.
근데 그 자전거를 타고 간 장면을 보고 있으면 거의 마치 공중을 나르는 그런 느낌의 정말 그 당시로서는 한국 영화에서 단 한 번도 그런 방식으로 캐릭터의 마음, 그리고 특히 여성 캐릭터의 마음을 화면에 비주얼로서 그렇게 초현실주의적으로 풀어내는 영화들이 없었어요.
맞아요. 어. 음. 감정을 표현한 적이 없는. 네. 음.
그러니까는 이 첫사랑이라는 영화를 보고 저는 와, 이명세라는 어마어마한 한국 영화의 재능을 발견했다라는 기쁨 플러스, 아, 이 영화는 김혜수라는 배우의 가장 앳되고 또 어떻게 보면 뭐라고 해야 되죠?
음.
그 젊은 에너지로 넘치면서 막 시작하는 배우의 가장 절정의 연기력과 아름다움을 정말 이렇게 딱 이렇게 응축해 놓은 어떤 선물 상자 같은 영화예요.
음. 음. 응축한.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이게 93년도 영화이기 때문에 안 보신 분들이 꽤 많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잘 안 됐어요.
너무 망했어요.
어.
너무 안 됐어.
개망했거든 영화가.
네.
근데 그래서 저는 진짜 이 영화를 지금 와서 다시 사람들이 정말 한국 영화, 그 사랑 영화의 고전 중에 고전으로서 재발견해서 다시 좀 많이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음.
그러니까 정말 이를테면 과소평가된 한국 영화의 걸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90년대를 대표하는 한국 영화이기도 하고 또 김혜수의 영원한 대표작 중에 하나로 남을 겁니다.
음.
그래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첫사랑을 볼 수 있는 그 경로가 별로 없어요.
약간 이제 그 리마스터링 이런 것들이 좀 꾸준히 돼야 되는 이유도 지금 말한 이런 이 한국 영화의 좋은 작품들을 좀 볼 수 있는 기회들을 지금 다시 만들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 사실 첫사랑 하기 전까지 그 모든 그 아역 배우 출신들, 특히 이제 여성 아역 배우들은 빨리 성숙한 이미지를 보여줘야 된다라는 생각에 사실 굉장히 그 섹시한 이미지들을 많이 소비를 하죠. 그래서 김혜수 배우 같은 경우도 거의 이제 영화에 등장하기 전 드라마 작품들을 보면 그 꽃피고 새우면 이런 거, 거기서 노주현 배우랑 같이 상대역으로 나오고 막 이랬었어요.
80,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되게 이제 그 김혜수 배우가 가지고 있는 glamorous한 그런 어떤 그 매력? 이런 것들을 좀 보여줬다면 여기서 완전히 좀 오드리 헵번 같은 그런 룩으로 완전 변신을 하면서 또 하나의 새로운 전기를 또 만들어낸 거였던 거죠.
그리고 김혜수 연기의 특징 같은 게 있어요. 김혜수라는 배우의 발성과 어떤 그 연기의 어떤 특색이 있는데 그게 쭉 이어져 오는 거기도 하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김혜수 씨의 연기는 이를테면 약간은 좀 현실감과 좀 떠 있지 않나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이를테면 그녀 특유의 그 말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게 어떤 사람들은 약간 올드하지 않나로 받아들이는데 저는 절대 그렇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그것은 김혜수라는 배우의 정말 특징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90년대에 그 특유의 김혜수 배우가 가졌던, 떠오르는 스타로서 가졌던 연기의 약간 쪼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Originality.
근데 그게 이 첫사랑이라는 영화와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한 15년, 20년 주기로는 사실 그 modernity라는 그 명제가 배우들한테 숙제로 그러니까 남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에 지금 말한 말투나 아니면 발성이나 이런 것들이 바뀌기 때문에 거기에 성공적으로 다시 다음 턴으로 넘어가기가 굉장히 힘든데, 김혜수 배우는 예전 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계속 새로움을 갖는 게 지금 한 37년 배우 경력에 어떻게 보면은 그런 힘이라는 생각이 저도
그렇죠.
네.
들어요. 네.
다음은?
네. 아우, 네.
어?
레전드 나왔네요.
봐야 돼요?
네. 이 작품은 뭐.
타짜가 답인가?
타짜입니다.
<laughs> 타짜입니다.
뭐 이거 얘기해야 됩니까, 이 영화를? 그런데 저 이 영화는 딱 그 생각을 해요. 뭐냐면 김혜수 배우가 약간 저는 이 영화로 인해서 이미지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해요.
네.
음.
어떤 의미냐면 여기에서의 어떤 대사 아니면 말투 이런 것들이 너무 너무 화제가 돼 보니까
네. 희화화됐어?
그렇죠.
네.
정형화되고 약간 희화화되면서 사실 김혜수 배우가 훨씬 더 넓은 스펙트럼과 깊이를 가진 배우인데 사람들이 너무 단일한 이미지로 한동안 김혜수 배우를 소비하게 해버렸다는 거죠.
네. 음. 네. 음.
그런 점에서 오히려 김혜수 배우에게는 사실 약간은 손해가 아니었나 싶은 작품이기도 해요.
음.
하지만 뭐 이 타짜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걸 막 영화를 막 열 몇 번씩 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오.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이대 나왔어?
아니.
<laughs> 아, 나 진짜.
아니잖아.
아니, 갑자기 대사를.
나 깜짝이야, 진짜.
외대 나온 여자 아니야? 외대 나온 여자야, 이 여자. 이대 아니에요? 외대 나온 여자야.
나 외대 나온 여자야.
<laughs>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이 새끼야?
진짜. 근데 그게 이 영화에서는 짧은 문장으로 구성된 인상적인 대사들이 많기 때문에
많죠.
아, 맞아요.
그런 게 동시다발적으로 다 회자가 되면서 김혜수 씨의 저 위대한 명언, 나 이대 나온 여자야.
나 이대 나온 여자야.
그리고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이 두 가지가 사실 오히려 김혜수 배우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독이 된
음.
<laughs>
약간 조롱하는 것 같은데.
측면이 저는 아니야.
<laughs> 쏠 수 있어.
친하다면서요? <laughs>
아니, 김혜수 배우는 정말 정말 뭐 말할 필요도 없이 다양한 작품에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준 배우인데 이 작품 하나로 약간 단순하게 소비된 경향이 있었다.
아니, 근데 맞아. 그 느와르 영화에서 여성 캐릭터들이 소진되는 어떤 그 지금 말한 부분들도 분명히 요즘은 좀 약간 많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아, 네, 네.
아, 그리고 육체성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도 너무나 사실 이 영화에서 약간은 조금 비판받아야 할 부분이 있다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김혜수 배우의 너무 육체성을 좀 강조한 측면?
음, 음.
근데 나는
네.
근데,
그게 엄청난 파워라고 생각해. 김혜수라는
음,
네.
배우의. 이를테면 김혜수라는 배우는 10대 때 깐부라는 영화로 데뷔한 이후에도 아주 어릴 때부터 이를테면 일종의 굉장히 glamorous한, 이를테면 안젤리나 졸리라든지 이런 배우처럼 받아들였는데, 저는 그게 이 김혜수라는 배우 단점이 아니라 그녀를 아이콘으로 만든, 사실 우리가 배우에게서 육체적인 매력을 완전히 제거해서 배우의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사람들이
매력을 생각할 수 없거든.
아니, 이게 사실은 이제 한국에서 그런 이제 그 가슴 노출이던가 아니면은 정말 그 드레시한 그 의상을 입는다던가 이런 것들이 지금과 달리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금기시 되어 있었어.
있더라고.
근데 그거를 진짜 명확하게 깨트린 사람이 김혜수인 건 거예요. 그리고 그건 작품뿐만이 아니라 청룡영화상 사회를 맡으면서 거의 드레스 문화가 한국에 없을 때 너무너무 과감하고 파격적인 선택을 한
그렇죠.
아우, 너무 멋있었지 그때.
거지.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그 김혜수가 그 드레스를 고수한다던가 내가 노출을 한다던가 이런 게 아니라 그 27년, 30년 정도 청룡영화상 그 사회를 봤잖아요.
그 의상의 흐름을 보면은 이 사람이 시대에 내가 여성으로서 어떤 그 스타일을 보여줘야 되는지를 계속 실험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 당시에 금기되었던 노출이 있는 드레스를 입어서 이거 레벨을 다르게 했다면 지금은 굉장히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중성 그런 이런 성이 별로 분간이 안 되는 그런 의상들을 막 입음으로써 또 페미니즘 지금 얘기해야 되는 그런 것들을 자기의 스타일로 계속 보여주는 건 거죠. 그래서 타짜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마찬가지로 좀 이렇게 비판받을 지점도 있지만 이 최동훈이 여배우들을 여성 캐릭터로 활용하는 굉장히 좋은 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염정아 그리고 김혜수, 전지현으로 이어지는 그 중에 하나의 작품이라는 생각은 좀
그러네요.
그리고 아주 소수의 배우들만 아이콘의 자리에 오릅니다.
있어요. 네.
그렇죠.
아이콘이 된 배우들은 헐리우드 스타들도 그렇고 한국 스타들도 그렇지만 아이콘이 된 배우들은 다른 리그예요. 그러니까 그냥 스타가 아니라 스타의 스타가 됐다는 건데 그런 특정 배우들이 어떻게 아이콘이 되느냐.
맞아.
어떤 정말 너무나 비주얼적으로도 연기적으로도 강렬한 역할이 있었을 때 아이콘화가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오드리 헵번 로마의 휴일부터 아이콘이 되었어요. 정말로. 김혜수가 이 타짜라는 영화로 확실한 아이콘이 됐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이콘이 되면 사람들이 놀려먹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너무나 유명하고 너무나 모두가 아는 역할을 해버리면 코미디 같은 데서 되게 써먹기 되게 쉽거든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줄리아 로버츠도 이를테면 그 노팅힐에서 그 남자 문 앞에 가가지고
And don't forget, I'm also just a girl standing in front of a boy, asking him to love her.
요즘 들으면 되게 구리거든요, 그 대사. 그게 그걸로 코미디도 많이 만들어요. 그런데 그 장면은 아이콘적인 그 시대를 담고 있는 아이콘적인 순간인 거거든요. 그래서 전 타짜의 김혜수의 그 순간들도 아, 그녀가 그냥 스타가 아니라 아이콘이 됐다는 증거구나 라는 어떤 표지판 같은 거였다고 생각을
네.
아,
해요.
그러니까 타짜에서 사실 이 원래 그 작품 시나리오는 그 첫 시작 자체가 정마담의 내레이션이 아니었거든요.
좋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 작품을 그 연출한 저 최동훈 감독이 이 이야기의 시작 자체를 이렇게 담배를 피우면서 정마담이 이렇게 내레이션으로 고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식으로 시작을 하니까
얘기하는.
고니를 아냐고요? 내가 본 타짜 중에 최고예요.
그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이 정마담이 어떻게 보면 좀 퇴장하는, 그러니까 고니와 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퇴장하는 역할이긴 하지만 뭔가 분위기 전체를 정마담이 꽉 쥐고 있는 작품이기도 하죠.
말 그대로 설계자죠.
네.
아니 근데 진짜 이런 어떤 비주얼을 그리고 이런 캐릭터를 그리고 이런 생캐를 구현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김혜수 말고 누가 떠오를까라는 생각은
안 떠올라
그러니까 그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기에 지면 안 되는데 그 어떤 이게 지금 진짜 손목이 오고 가는
그치.
배 건들지 마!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laughs> 말 그대로 도박장 안에서 지금 한복판에서
<laughs> 아, 그러네. 손목을 걸고 하는 거구나. 네, 네.
슈룹 쓸 수 있어. 바꿔야겠다.
<laughs>